안녕하세요. 오늘 이거랑 그리고 요거 붓케이스 갖고, 아니 붓케이스, 붓 안에 있는 요 붓이랑 요 제품을 가지고 메이크업을 해볼 건데 세럼, 선세럼까지만 바르고 온 상태예요. 거의 제 피부톤이랑 비슷한 느낌으로 발림이 되더라고요. 짠! 조금 더 화사한 느낌? 없지 않아 있죠? 이 붓이 진짜 마음에 들었던 게 진짜 한 방에 되게 곱게 발린다고 해야 되나? 이렇게 해서 해놓고 이렇게 안쪽에서부터 발라주시면 돼요. 근데 약간 피부가 되게 촉촉해 보이는 느낌으로 그런 느낌이 있더라고요. 파운데이션 자체가. 그리고 이게 시간이 얼마 안 걸려서 붓자국도 확실히 별로 남지도 않을 뿐더러 이게 괜찮았어요. 보여드릴게요. 몇 번 커버를 많이 하지 않잖아요, 제가. 근데도 진짜 많이 다르네요. 조명을 틀어보면 이런 느낌이에요. 그리고 확실히 커버 자체 되는 게 다르죠. 좀 확대해서 보여드리면 느낌은 이렇게 됩니다. 그러면 제가 반대쪽도 발라볼게요. 근데 진짜 이게 촉촉하고 투명하게 발려요. 너무 매트하게 바르면. 그리고 붓이 넓다 보니까 진짜 바르기 편하고 붓자국이 잘 안 남아요. 붓자국이 남는다 해도 이렇게 두드려주시면 자국 없이 메이크업 하실 수 있어요. 짠! 엄청나죠? 피부 되게 좋아 보이죠? 그러니까 되게 매끈하게 표현이 되니까 피부 자체도 되게 힘있어 보이고, 그리고 이거 자체가 약간 리부트라는 느낌을 주잖아요. 다시 한번 피부가 화장한 것처럼 뿅 이런 느낌이 있으니까 그렇게 화장하셔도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제가 이거 색조하고 돌아올게요. 지금 메이크업을 하고 나가고 있어요.
버스 타러 가기 되게 힘드네. 근데 확실히 화장이 잘 먹는 느낌은 있어요. 그죠? 버스 타러 가는 중입니다. 화장은 잘 먹었는데 길이 너무 좁습니다. 조명이 후진데? 오. 수업 끝나고 밥 먹으러 왔어요. 화장 살아있어, 살아있어. 지금 바람 완전 많이 부는데.
짠, 지금 화장한 지 거의 지금 새벽이에요. 그래서 엄청 오래돼서 저도 지금 되게 피곤해 보이잖아요. 근데 피부 자체는 훨씬 괜찮아 보이기는 해요. 제 눈만 좀 애가. 아무튼 저는 12시간 인증했고 거의 16시간 인증한 것 같습니다.